안녕하세요. TV오늘이 찾아가는 곤란한 인터뷰입니다. 오늘은 이혜훈 바른정당 대표가 함께 해주셨습니다.
바른정당이 유승민 당이라고 또 야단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왜 유승민밖에 안 보이냐 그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각자가 좋아하시는 분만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분은 남원정이 보이고 어떤 분은 유승민이 보이고 또 어떤 사람은 또 뭐 해틀라인이 보이고 그런 거죠. 뭐. 소 잡는 칼을 닭 잡는 데 써서야 쓰겠어요. 유승민 후보는 대권 후보로 우리나라 국정 운영을 맡기에 누구보다 적임자다라고 저희들은 생각하고요. 또 서울시장은 서울시장에 필요한 그런 여러 가지 뭐 자질 필요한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서울시장을 잘 하실 수 있는 좋은 분으로 모셔올게요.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저희는 뭐 어느 정당과 합당 이런 것은 지금 생각하지 않고요. 저희는 정치개혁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따뜻한 저희의 보호막이 될 수도 있었던 거대 정당이라는 그 틀을 버리고 나와서 고난의 행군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가려고 하는 이 정치개혁에 뜻을 같이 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든지 같이 갈 수 있습니다. 그것은 뭐 특정 정당을 염두에 둘 필요는 없고요.